자, 십팔 번 우리 십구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삼십이 번 같이 볼게요. Although로 시작했네. 자, 요게 어디까지? 어, 여기까지죠. 주어 동사 앞이니까. 자, 대부분의 사람들, 동사 나오기 전엔 컴마 컴마 나오면 건너뛰랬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많은 정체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굴 포함해서? 유럽에 있는 무슬림들을 포함해서. 자, 우리 few는 부정어잖아. 지금 집중하고 있지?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것들 중에서는 거의 무엇하지 않다 이거죠. 이것들이 뭔데? 여기 나온 정체성이잖아. 이 정체성 중에서 거의 무엇하지 않아? 이 정체성들은 거의 무엇하지 않아? 어느 한, 항상 어느 순간에든 정치적으로 두드러지지는 않는다 이거잖아. 맞죠? 얘네가 항상 정치적으로 두드러지는 건 아니야. 뭐가? 얘네는 뭔데? 수많은 정체성들. 자, 그 다음에 요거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 it is가 나왔네? 그럼 뒤에 뭐가 보여야 돼? It that이 보여야지. 빈칸은 뭔데? 빈칸들 보면 뭐야? 다 주어 동사 나와 있죠. 주어 동사. 그렇다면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돼? It is only when 주어 동사 그리고 that 주어 동사 나왔네. 이거 원래 문장 뭐였을까? 이, it that 강조의 특징이 뭐야? 합쳤을 때 원래의 문장 나오는 거잖아. 주어가 동사에 오직 언제에만? 주어가 동사 할 때에만. 근데 이걸 강조해 줬네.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 건 바로 주어가 동사할 때만이다. 이렇게 되겠지. 즉 빈칸하는 경우는 바로 오직 언제만이야? 저 앞에의 경우에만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언제만 그래? 자, 빈칸하는 건 언제만 그런데? 정치적인 이슈가 자, 오직 언제만 그래? 한 정치적인 이슈가 영향을 미쳐. 어디에다가? 복지. 누구의 복지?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특정 집단에 있는 사람들의 복지에 영향을 미칠 때만 주어가 동사한대. 이해되시나요? 특정 집단에 있는 사람의 복지에 대해서, 웰빙에 대해서, 뭐 웰빙 아니지, welfare죠. 뭐 그거에 대해서 영향을 미칠 때, 정치적인 어떤 것이 그때만 요러하대. 자, 그리고 그게 뭔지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줬네. 아이, 너무 친절하잖아. 자, 예를 들어서 이슈가 발생합니다. arise 발생합니다. 근데 어떤 이슈야? 자, 우리 touch on 하면 건드리는 거지. 여성의 권리를 건드리는 이슈가 발생할 때지, 그러면. 그때 여성들은 자, 우리 think of는 as를 봐야겠지. 무엇을 무엇으로 생각해? 그랬을 때 이 젠더라는 것을, 성별이라는 것을 그들의 주요한 정체성으로 생각한다 이거지.
여러분들도 정체성 엄청 많죠? 고등학생, 여성, 한국인 뭐 엄청 많잖아. 근데 그 중에서 갑자기 막 강남역 살인사건처럼 갑자기 뭔가 여성한테 갑자기 확 와닿는 사건이 발생했어. 그 순간 어, 여자로서 나 한국에서 어떻게 살지? 정체성이 그 주된 정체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 순간. Whether such women are American or Iranian or whether they're Catholic or Protestant. 자, 여기 이제 요거 잘 보세요. 주어가 지금 어디까지야? whether 부분은 어디까지니? 여기까지네. 그리고 또 whether가 또 나왔네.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주어거든. 주어가 즉 뭐야? A or B야. 얘들아, A or B는 단수야, 복수야? A or B 단수야, 복수야? B에 맞춰준다 그랬어요. B. 이 B가 뭔데 지금? Whether they are Catholic or Protestant. 우리 whether절은 단수야, 복수야? 단수 취급이잖아. 그러니까 matters가 오는 거예요. 자, 근데 어쨌거나 우리 whether 같은 경우에는 A or B 이렇게 나오잖아. Whether or, whether or. 그렇다면은 방금 얘기한 그러한 여성들이 미국인이건 이란인이건 둘이는 적대 관계잖아. 근데 혹은 걔네가 카톨릭이건 아니면은 개신교도건 요것이 근데 matters, 중요하대. 근데 무엇보다 덜 중요하대. 무엇보다? 사실보다. 근데 어떠한 사실이야? 그들이 여성이라는 사실보다는 덜 중요하대. 이해되시죠? 어, 비슷하게. 얘들아, 비슷하게. 이거 뭐야? 추가적 나열이네. 그러면은 아, when이 나왔네. 이거 사례잖아. 그렇다면 요 아, 위에 거가 사례 일이었겠네. 맞죠? 자, 위에 거 사례 일이었고 밑에 이제 새로운 사례 나오는 거지. 마찬가지로 when famine and civil war. 자, 이 기근과 내전이죠. Civil war 하면 내전이야. 기근과 내전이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이야? 사하라 이남에 사는 사람들. sub 하면 이게 밑에란 뜻이잖아. 사하라 사막 밑에 있는 아프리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위협할 때 그때 많은 African American들은 무엇이 떠오르게 된대요. 무엇에 관해서? 그들의 어떤 혈, 혈연이 떠오르게 된대. Kinship. 무엇과의? 그 대륙. 그 대륙 어딘데? 아프리카잖아. 그 대륙과의 어떤 연결 관계가 떠오른대. 근데 어떤 대륙이야? In which 나왔네. 뒤에 쫄지 말고 어떻게? 수식하면 되지. 그들의 조상들이, 아이고.
그들이 조상들이 기원했어. 수세기 전에. 그랬었던 대륙이잖아. 그랬었던 대륙과의 어떤 연결고리가 떠오른대. 그리고 얘네들은 뭘 하게 돼? 누구한테 무엇을 하도록 로비를 하니? 로비하다 뭔지 알죠? 싸바 싸바 뭐 좀 해주세요. 그들의 리더들한테 인도주의적인 어떤 구호 물품을 보내도록 로비를 한대. 미국에 사는 흑인들이 평소에는 뭐 아프리카에서 무슨 일 나는지 몰라. 근데 갑자기 막 뭐 아프리카에서 갑자기 뭐가 터졌대. 그런 순간 아, 나는 African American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갑자기 떠오르면서 어 대통령 쟤네 도와줘 막 이렇게 로비하게 된다는 거죠. 자, 사례 두 개 나왔고 마지막으로 즉 다시 말하면 각각의 이슈가 정치적인 이슈죠. 그 정치적인 이슈가 무엇을 불러일으켜? 다소 다른 정체성을. 근데 무엇 하도록 설명해주는, 뭘 설명하도록 도와줘? 정치적 선호. 근데 어떤 선호야? 사람들이 그 이슈에, 우리 regarding 하면 about입니다. 사람들이 그 이슈에 관해서 가지는 정치적 선호, 그것을 설명해주는 어떤 다소 다른 정체성들을 불러일으킨대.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자, 요 두 가지의 사례가 다 어떤 사례였어? 특정 집단의 사람들의 어떤 복, 행, 뭐 행복, 복지 요런 거에 정치적 영향이 갑자기 생겼어. 그럼 그때 그때 뭐가 된다는 거야? 주된 어떤 아이덴티티가 생긴다는 거잖아. 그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여기에서 이것도 이제 어휘예요, 결국에는. 우리 assume 가정하다 말고 띠다라는 뜻이 있어. 중요성을 띠다 할 때 그거 많이 나온단 말이야. 정체성이 중요성을 띠게 된다. 일 번이에요, 일 번. assume 가정하다로만 알고 있으면은 못 푸는 거야. assumption 하면 뭔가 책임 같은 걸 떠맡는 거, 일 같은 걸 떠맡는 거, 뭔가 의미 같은 걸 띠는 거, 가치를 지니는 거. 자, assume, assume 좀 알아두세요. 세 가지 크게. 가정하다. 그리고 어떤 뭐 의미, 의미 등을 띠다. 그리고 책임, 책무 등을 맡게 되다. 맡다. 이렇게. 세 가지 다 나옵니다. 되게 많이 나와요. 알겠죠? assume을 가정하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이런 거 못 푸는 거예요.